오늘의 주재료 열무.
열무를 이용한 요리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보통 열무를 사시면 많이 남잖아요. 뭐 키로수가 한 단으로 사야 되니까. 이제 이 열무를 백김치와 이런 김치 말고 열무를 이용한 요리를 한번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열무가 주재료인.
예. 오늘은 엔초비라는 걸 사용해 볼 건데, 이 엔초비가 한국에는 멸치 액젓이 있듯이 이태리는 엔초비가 딱 있는 거거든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이 엔초비는 이 멸치나 청어리가를 절여가지고 만드는 재료입니다.
소금에.
소금에 절인 거죠.
음.
보통 많이 쓰이는 음식이 뭐 파스타라든지 아니면 샐러드에 들어가서 감칠맛을 더 유발하는 재료거든요. 이 엔초비는 가격대가 시중에서 한 팔천 원? 육천 원에서 팔천 원 정도 하거든요.
생각보다 안 비싸네.
만약에 이게 없으시다면 이 멸치 액젓을 사용하셔도 예, 무방합니다.
음. 맛을 내는 데는 무방하다.
그렇죠? 예, 감칠맛을 내는 데는 좀 비슷하니까 서로. 근데 확실히 엔초비 있는 게 더 맛있죠. 오늘은 파스타면을 같이 사용할 건데, 이 파스타면 종류는 링귀니를 사용했어요. 이 링귀니는 페투치네보다 좀 더 작고 스파게티 면을 납작하게 누른 면이거든요.
음,
그래서 보통 사용하는 요리는 뭐 해산물이 들어간 요리라든지 아니면 짙은 소스에 맞는.
더 맛있네.
그렇죠, 더 맛있죠. <laughs> 끝에 보시면 이 부분을 좀 떼고 쓰셔야 됩니다.
거기는 왜 떼는데?
아, 이 이파리 부분에 그 쓴맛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쓴맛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짧게 이파리 부분 좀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.
어. 음.
이 열무는 또 식이섬유랑 비타민이 풍부해가지고 체중 조절에도 좋고 칼로리도 낮아서 다이어트 식품에도 되게 좋은 재료입니다.
오늘은 열무를 이용한 이제 열무 파스타를 만들어 봤는데 엔초비랑 마늘이랑 화이트 와인도 들어가서 향을 더 극대화시키고요.
음.
면은 또 해산물에 잘 맞는 또 링귀니 면을 사용해서 이제 같이 버무려서 이렇게 어울리시면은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
어? 뭐야? 왜 이렇게 맛있어?
맛있어요?
왜 이렇게 맛있어?
엔초비가 들어가니까 감칠맛이 폭발하는 거죠.
어.
안에서.
와, 아삭아삭한 것도 너무 좋고 이게 엔초비 맛인 것 같은데 와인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.
음. 맞죠?
야, 이런 어떻게 이런 걸 만들었냐?
열무가 만약에 아니더라도 공심채라든지 뭐 그런 거 들어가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.
음. 공심채도 좀 비슷하잖아, 느낌이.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동남아 쪽에 휴양지에 놀러 가가지고 앞에 바가 있는데 거기서 파스타 시키면 나올 것 같은 느낌이야.
음, 오, 되게 알맞다 표현력이.
음, 맞지?
응.
그런 느낌이죠.
와, 이거 여름철에 이런 게 먹으면은 열무 효능도 되게 좋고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.
음, 음,
와, 이거 일석이조다 진짜. 근데 이게 확실히 링귀니 면 차이점 알겠죠?
음. 어, 약간 면이 얇았으면 조금 아쉬웠을 것 같은데 두께감이 있어갖고 씹히는 맛도 있고.
먹어보니까. 네. 그쵸. 또 해산물이랑 잘 어울리죠.
음. 와, 엔초비 신의 한 수다 이거.